이 번. 다음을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같으면 O, 다르면 X에 표시하세요.
링링 씨, 저 치엔인데요. 지금 통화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저 부탁이 있는데요.
저한테요? 뭔데요?
제가 이번에 회사를 옮겼거든요. 그런데 무역회사는 처음이라 회사에서 사용하는 말들을 잘 모르겠어요. 링링 씨는 무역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했으니까 잘 알 것 같아서요. 혹시 이번 주 금요일 퇴근 후에 만나서 좀 가르쳐 줄 수 있어요?
어쩌지요? 이번 주 금요일에는 선약이 있어요. 토요일은 어때요?
네, 토요일도 괜찮아요. 링링 씨, 정말 고마워요.